예, 오늘 이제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오늘부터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선지자 하박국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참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 이해가 되지 않는 문제들을 하나님께 제기하고 그 화답을 받아서 전하는 내용을 이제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공의로우신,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데 정말 공의롭지 못한 인간의 모습들을 끊임없이 보면서 참 많이 많이 힘들어했던 선지자 하박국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답을 기록해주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므로 이 선지자 하박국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종교개혁자들이 붙들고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이렇게 강력하게 외치면서 사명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우리네 인간들은 완벽하지는 않지만 이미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 가장 의롭게 세상을 다스려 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세상을 결코 완벽하게 볼 수 없기 때문에 때로는 이해하기 너무나 어렵고 그것들로 인해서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우리 완벽하잖아요. 그래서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되는 거지? 하나님 이해가 잘 안 되고 세상도 이해가 안 되고 이래서 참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사사시대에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십니다. 사사기 6장 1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자, 이렇게 합니다. 기드온을 가리켜서 큰 용사라고 불러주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들은 기드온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하면 다음 절이죠. 사사기 6장 13절을 통해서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드온이요, 과거에 그 강력한 나라 이집트로부터 올라오도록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오늘 우리들이 당면한 현실이 뭡니까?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드온에게 그 질문에 대해서는 하나도 설명을 해주시지 않으시고 다음 절 사사기 6장 14절에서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기드온의 질문에 대답하시는 게 아니에요. 너 가서 네게 주어진 힘으로 이스라엘 구원하라고. 선지자 하박국에게도 하나님과 세상을 이해하지 못하고 질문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건 말이지 이렇게 된 거야 하고 설명하시는 게 아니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이제 선지자 하박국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피면서 이제 우리를 돌아보는 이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선지자 하박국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입니다. 1절 다시 한번 같이 볼까요? 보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그동안 우리가 소선지서를 쭉 살펴보았어요. 근데 호세아 1장 1절을 보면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선지자 호세아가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다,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죠. 요엘서 1장 1절도 보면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자, 이렇게 소개합니다. 브두엘의 아들이라. 요엘 선지자 역시 브두엘의 아들 요엘이라, 이렇게 자기를 소개합니다. 아모스 1장 1절을 보면요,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그냥 드고아의 목자 중 한 사람이었던 사람이다, 이렇게 자기를 표현합니다. 그 뒤에 아무튼 오바댜도 요나도 미가도 나훔도 다 선지자란 표현을 쓰지 않아요. 누구의 아들이다, 어느 지역 사람이다, 아니면 그냥 이름만 소개를 합니다.
물론 뒤에 나오는 선지서들 가운데 그 선지자라고 소개하는 선지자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선지서 중에는 하박국이 자신이 선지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라고. 아마 어두움으로 가득 찬 시대에, 정말 캄캄한 그 시대에 자기가 누구인지 좀 더 확실하게 하고자 하는 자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박국 당시에 너무 어두운 시대니까 내가 누구라는 걸 분명히 밝힐 필요가 있다, 이런 거죠. 여러분, 시대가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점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놓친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세상에 살면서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인데 이걸 놓치고 사는 거예요. 시대가 어두울수록 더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두운 시대일수록 내가 누구인지 자기 정체성을 분명하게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선지자 하박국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자신이 선지자라는 것을 강조하는 하박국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역시 칠흑같이 어두운 이 시대를 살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하고 살아가는 이런 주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묵시로 받은 선지자라는 겁니다. 묵시로 받은 선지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1절 다시 한번 볼까요? 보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자, 여기 묵시로 받은 이 히브리어 단어가 하자입니다. 하자. 우리 잘 아는 단어 있죠? 하존. 어원이 같습니다. 하존, 하자, 어원이 같습니다. 이상을 보다. 제가 하존이라는 단어는 자주 설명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라. 이게 하존이에요. 하자는 비전을 보다, 이상을 보다, 이런 뜻입니다. 결국 묵시로 받았다 이 말씀은, 이 말씀의 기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의미입니다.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선지자가. 이 말씀의 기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 살아가는 모습들이 악으로 치닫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이 득세를 합니다. 이걸 보면서 속상해하고 힘들어하다가 자기 나름대로 내린 결론, 이게 아니고 이 말씀의 기원은 하나님께로부터다. 이걸 강조해 주는 겁니다. 내가 고민하다가 내린 결론이 아니다. 이것은, 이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걸 선지자가 강조하는 겁니다. 오늘 주님의 백성들이, 우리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말씀의 홍수 시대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굳이 여러분 주일날 교당에 나와서 말씀을 듣지 않아도 다음 주가 되면 또다시 말씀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제가 준비를 잘 하는 데까지 해가지고 올 거라고 믿어요. 또다시 다음 주에도 설교를 하겠죠? 그죠? 그렇게 안 믿으세요? 다음 주에 오실 때 오늘 목사님이 설교하실까? 아마 그런 생각 안 가지고 오실 거예요. 다음 주 되면 또 말씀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TV로도 다양한 걸 통해서 말씀 들을 수 있어요. 설교 들을 수 있어요. 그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주일날 굳이 말씀만 들으면 됐지 뭐. 예배당에 안 와도, 예배 안 해도, 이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에 이 영상 예배라는 걸 통해서 그냥 영상으로 예배 드리면 되지 뭐. 어떻게 보면 말씀만 듣는 거예요. 설교 말씀만 어떻게든지 듣고 나서는 난 예배 드렸어. 이런 시대가 됐어요. 이런 시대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 말씀 듣는 것조차도 아주 가볍게 여기는 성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점점 많아져요. 또 설교자들도 성경 말씀보다는 정말 자기 이야기, 세상 이야기, 감동만 주기 위한 이야기, 심지어 정치 이야기, 이런 것들을 강단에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곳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곳이에요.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한국교회 강단에서 막 퍼져나와요. 그래서 말씀의 본질이 흐려져 버렸어요. 말씀의 본질이 흐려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구별도 제대로 못하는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므로 말씀의 본질을 되찾는 개혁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말씀의 본질을 제대로 찾는, 바로 이런 시대에 살고 있기에 우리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도 분명히 해야 될 필요가 있지만 동시에 말씀의 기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이 자세를 회복해야 됩니다. 회복하셔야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말씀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이걸 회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뭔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 딴청 부리고 있으면 기분 좋으십니까? 기분 좋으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종들을 통해서 선포하는데 관심 없이 가볍게 여기면 좋으시겠습니까? 좋으시겠습니까? 여러분, 깊이 고민하셔야 됩니다. 회복이 돼야 돼요. 예배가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것이다. 이 표현은, 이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걸 강조한다. 이걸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회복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경고하는 선지자입니다. 경고하는 선지자라. 우리 본문 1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이 경고라는 단어가 제일 앞에 나옵니다. 경고다 하고 딱 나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받은 말씀은 경고라, 이걸 강조하는 거죠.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있지만 이 경고라는 단어는 무거운 짐이라는 뜻입니다. 무거운 짐이라, 이런 뜻이에요. 선지자 하박국이 받은, 묵시로 받은, 하나님께 받은 무거운 짐이라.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전하는 것 자체가 선지자에게 무거운 짐이라는 거예요. 무거운 짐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서 선지자 하박국에게 위탁하신 거고, 그래서 하박국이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무거운 짐이지만. 그리고 동시에 이 무거운 짐이 경고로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볍게 넘기는 것이 아니라 무겁게 그 경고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무겁게 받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정상적이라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 전에, 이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을 당하기 전에 롯이 사위가 될 사람에게 경고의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받았죠? 농담으로 받았습니다. 농담으로 받았습니다. 정말 무겁게 받아들이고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데 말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무거운 경고의 말씀, 가볍게 받아 넘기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너무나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십니다. 무거우십니까? 오시려면 오시리지 뭐. 이러십니까? 이 무거운 말씀이에요. 오시거나 말거나 그러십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의 경고의 말씀을 정말 백성들이 무겁게 받아들였더라면 유다가 끝까지 멸망의 길로 갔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선지자 하박국이 경고라고 무거운 짐이라고 표현하는 걸 보면서 우리의 사명이 무거워도 충실하게 수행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받아들이지 않는 이런 복 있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